안녕하세요. 저는 32의 가정주부예요. 어릴 때부터 아버지 혼자서 저를 키우셨어요. 엄마는 제가 5살 때 하늘나라로 가셨거든요. 아버지는 항상 저에게 미안하다고 하셨습니다. 엄마가 없어서 딸이 고생한다고, 엄마 역할까지 못해줘서 미안하다고 그러셨어요. 그래서 더 애써주셨던 것 같아요. 다른 아빠들보다 훨씬 세심하게 챙겨주셨고, 제가 필요한 건 뭐든지 해주려고 하셨습니다. 결혼을 앞두고 있을 때였어요. 아버지가 정말 특별한 선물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최고급 한우를 직접 골라서 포장해 주시더라고요.
우리 딸 시집 가는데 이 정도는 해야지. 시댁에서 우리 딸을 무시하지 못하게 말이야.
그러시면서 눈물까지 글썽이셨어요. 그 한우가 정말 대단했습니다. 마블링이 예술 작품 같았고 아버지가 직접 고르고 고르셔서 준비하신 거더라고요. 그 정성을 받고 나니까 정말 눈물이 날 것 같았습니다. 아버지, 너무 비싼 거 하지 마세요. 저 그냥 잘 살 수 있어요.
아니다. 엄마가 없는 딸이라고 무시당하면 안 되거든. 우리 딸은 정말 소중한 사람이야. 시댁에서도 그걸 알아야 해.
아버지의 그 말씀이 아직도 귀에 생생합니다. 남편을 처음 만났을 때부터 그 사람은 정말 효자였어요. 어머니 이야기만 나오면 눈이 반짝반짝 빛났습니다.
우리 엄마는 정말 좋은 분이야. 형에게도 싫은 소리 한번 안 해봤어. 항상 뭐든지 살뜰하게 챙겨주시고 마음씨도 따뜻하시고 당신한테도 분명히 잘해주실 거야.
그렇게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하더라고요.
다른 집 시집살이 있다고 하지만 우리 집은 걱정하지 마. 엄마가 워낙 착하신 분이라서 며느리를 딸처럼 생각하셔. 진짜로.
저도 사실 기대가 되었습니다. 엄마가 어릴 때부터 없었으니까 시어머니를 통해서 엄마의 사랑을 느껴볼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남편 말로는 시어머니도 사별하신 지 오래되셨다고 했어요. 원래는 큰형님 부부와 함께 사셨는데 저희가 결혼하면서 저희와 함께 살기로 하셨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것도 좋다고 생각했어요. 서로 의지하면서 가족같이 지낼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어머니도 며느리 생기는 거 정말 기다리고 계셔. 딸처럼 잘 대해주신다고 하셨어.
첫 인사를 드릴 때 시어머니는 정말 따뜻하게 맞아주셨습니다.
어머, 우리 며느리 정말 예쁘네. 아들이 복이 많아서 이런 좋은 며느리를 만났구나. 앞으로 딸처럼 생각하고 잘 지내자꾸나.
그때는 정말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아, 이분이 제 두 번째 엄마가 되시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결혼식도 무사히 마치고 신혼집에서 남편과 시어머니와 함께 살기 시작했어요. 저는 정말 열심히 하려고 했습니다. 비록 요리 솜씨는 서툴렀지만 남편이 출근할 때마다 정성스럽게 아침을 차려드렸어요. 시어머니 드실 것도 함께 준비해서 말이죠. 어머니, 아침 드세요.
고맙구나, 며느리야. 이렇게 챙겨주니까 정말 든든하다.
남편도 만족스러워했습니다.
와, 우리 와이프 정성이 대단하네. 엄마도 좋으시죠?
그럼 우리 며느리가 얼마나 정성스럽게 해주는데.
그때까지는 정말 행복했어요. 이런 게 가족이구나 싶었습니다. 그런데 말이에요. 남편이 출근하고 집에 저와 시어머니만 남게 된 그 순간부터 뭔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뭐야? 청소를 이렇게 해놨어?
아침에 분명히 깨끗이 정리해놨던 거실을 보시더니 그러시는 거예요. 어머니, 제가 다시 해드릴게요.
반찬도 입맛에 안 맞네. 아니 왜 이래? 엄마가 없으니까 배워온 게 없구나.
그 말을 들으니까 가슴이 철렁했어요. 분명히 아침까지는 맛있다고 하셨는데. 그리고 며칠 뒤 정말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버지가 정성스럽게 준비해주신 그 최고급 한우를 시어머니가 마당에 묶어놓은 강아지에게 주고 계시는 거예요. 어머니, 잠깐만요. 저는 급하게 뛰어나갔습니다. 어머니, 이거는 저희 아버지가 보내주신 거 아닌가요? 그런데 왜 이게 여기에? 시어머니는 저를 쳐다보시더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어머 얘, 나는 아무 한우나 안 먹는다. 최고급으로만 먹어. 내 아버지가 보내준 건 내가 먹을 게 아니야.
그 순간 정말 뭔가 싸해지는 기분이었습니다. 아버지가 정성스럽게 준비해주신 그 소중한 한우를 시어머니가 마당에 묶어놓은 강아지에게 주고 계시다니. 이게 정말 남편이 말하던 그 착한 시어머니가 맞나 싶었어요. 그날 밤 남편이 돌아왔을 때였습니다.
우리 며느리 오늘도 고생 많았지. 정말 고맙다. 나 혼자 있을 때 잘 챙겨줘서.
시어머니는 남편 앞에서 또 다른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아들아, 우리 며느리가 얼마나 잘해주는데. 정말 효부야, 효부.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확신했습니다. 아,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시집살이구나. 이제 시작인 것 같았어요. 시집살이가 뭔지 알겠더라고요. 정말로 한우 사건 이후로 시어머니의 본격적인 이중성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설거지도 제대로 못해? 이게 뭐야, 기름때가 그대로 있잖아. 이불 개는 것도 이게 뭐야, 삐뚤빼뚤하게 해놨네. 빨래 널 때도 이게 뭐야, 구겨져서 널어놨네.
정말 하루 종일 지적만 하셨어요. 뭘 해도 마음에 안 들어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남편이 돌아오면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셨습니다.
아들아, 우리 며느리가 정말 부지런해. 온종일 이것저것 다 해주고.
엄마, 며느리가 잘해주죠?
그럼 정말 착하지. 내가 뭘 부탁하면 싫은 소리 한마디 안 하고 다 해줘. 이런 며느리 어디서 찾겠니?
남편은 그 말을 듣고 정말 만족스러워했어요. 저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너무 답답했습니다. 이게 맞나 싶었어요. 그래서 어느 날 용기를 내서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당신, 어머니가 당신이 없을 때랑 있을 때랑 너무 달라요.
무슨 소리야?
정말이에요. 당신이 출근하시면 저한테 정말 심하게 하세요. 뭘 해도 마음에 안 들어 하시고 계속 다시 하라고 하시고. 남편은 믿지 않는 표정이었어요.
그럴 리가 없어. 우리 엄마가 얼마나 착한 분인데 당신한테 그렇게 할 분이 아니야.
당신, 정말이에요. 어머니가 저한테.
그런 말 하지 마.
엄마는 평생 그런 분이 아니었어. 형이랑 나 키울 때도 한 번도 그런 적 없었다고. 당신이 뭔가 착각하고 있는 거 아니야?
저는 정말 억울했어요. 착각이 아니에요. 정말로 그러세요.
그만해. 엄마 험담 그만하고 당신이 좀 더 잘해드려봐. 시집 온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그런 소리를 해.
남편의 그 말을 들으니까 정말 기가 막혔어요. 저는 거짓말쟁이가 되어버렸고 시어머니는 여전히 착한 분이었어요. 그런데 더 큰 문제는 그 대화를 시어머니가 다 들었다는 거였어요. 다음 날 남편이 출근하자마자 시어머니가 저를 부르셨습니다.
얘야, 이리 와봐라.
시어머니의 표정이 심각했어요. 정말 차가웠거든요.
어제 밤에 무슨 이야기를 했는지 다 들었어.
어머니.
내가 너한테 심하게 한다고? 나쁘게 한다고? 그런 식으로 아들한테 험담을 하는 거야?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뭐 시집 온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시어머니 뒷담화를 하고 앉았어?
그때부터 시어머니의 태도가 더 심해졌습니다.
화장실 청소 다시 해. 이게 뭐야, 냄새가 나잖아. 침실 정리도 엉망이네. 이불도 제대로 못 개나? 밥도 이상해. 쌀을 제대로 씻었어? 다시 해.
예전보다 훨씬 더 까다로워지셨어요. 정말 사소한 것까지 다 지적하시면서 다시 하라고 하셨거든요.
내가 내 험담을 했으니까 이제부터는 정말 제대로 해야겠네. 그렇지 않으면 아들한테 또 뭔 소리를 할지 모르겠어.
저는 정말 절망적이었어요. 진실을 말했는데 오히려 더 힘들어진 거예요. 그리고 며칠 뒤 친정아버지가 저희 집에 놀러 오셨습니다. 잠깐만 있다가 가시려고 하셨는데 저는 아버지께 따뜻한 한 끼라도 대접해드리고 싶었어요. 아버지, 식사 준비해드릴게요. 아버지와 함께 즐겁게 식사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시어머니가 들어오셨어요. 그리고 아버지 면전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딸을 어떻게 키우셨길래 살림 하나 제대로 하는 게 없고 버릇도 없고 그렇게 키우셨어요?
저는 그 순간 정말 얼어붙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마음에 안 들어서 결혼을 미루고 싶을 정도입니다. 아들한테 시어머니 험담까지 하더라고요.
아버지는 깜짝 놀라시면서 연신 고개를 숙이셨어요.
죄송합니다. 제가 딸을 잘못 키웠나 봅니다.
그러게요. 시집살이가 힘들다고 남편한테 칭얼거리고 이런 못 배워먹은 아이는 처음입니다.
아버지는 그 자리에서 계속 죄송하다고만 하셨어요. 정말 풀이 죽어 보이셨거든요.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너무 미안하고 속상했어요. 내가 괜히 남편한테 말했다가 아버지까지 이런 모욕을 당하시게 됐구나. 그렇게 아버지는 상처받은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가셨습니다. 그날 밤 남편이 돌아왔을 때 시어머니는 또 다른 이야기를 하셨어요.
아들아, 사돈어른이 오셨는데 며느리 교육을 제대로 시켜달라고 부탁하고 가셨어.
네, 무슨 말씀이세요?
새아가가 시집살이 힘들다고 너한테 불평했다면서 앞으로는 그런 일 없게 하겠다고 하시더라.
남편은 저를 쳐다봤어요.
여보, 아버지가 정말 그런 말씀하셨어?
저는 대답할 수가 없었어요. 시어머니의 차가운 시선이 느껴졌거든요.
아무튼 사돈어른도 며느리 교육이 부족했다고 인정하셨으니까 앞으로는 더 잘해야겠네.
그날 밤 저는 정말 절망적이었어요. 진실을 말했는데 아무도 믿어주지 않고 오히려 더 힘들어졌어요. 아버지까지 상처받게 만들었고요. 이게 정말 시집살이구나. 이런 게 바로 그 무서운 시집살이구나. 너무 서럽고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정말 큰 비극이 기다리고 있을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아버지가 집으로 돌아가신 지 일주일이 지났을 때였어요. 갑자기 전화가 왔습니다. 아버지와 가까이 지내시던 동네 아주머니에게서요.
얘야. 큰일 났. 너네 아버지가
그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요. 뭔가 불길한 예감이 들었거든요. 아버지가 어떻게 되셨어요?
교통사고야. 어젯밤에 지금 병원에 계신데 많이 위험하셔.
저는 그 소리를 듣고 정말 머리가 하얘졌어요. 급하게 남편에게 연락했습니다. 여보, 우리 아버지가 교통사고가 나셨어요. 지금 병원으로 가야 해요.
뭐, 장인어른이 사고를?
남편도 놀라면서 같이 병원으로 향했어요. 하지만 저희가 도착했을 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아버지는 그렇게 하늘나라로 가셨어요. 장례식장에서 저는 정말 멍했습니다. 아직도 믿어지지 않았어요. 며칠 전까지만 해도 건강하셨던 아버지가 갑자기 이렇게 될 줄이야. 그런데 동네에서 아버지를 잘 알던 이모님이 저에게 충격적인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얘야. 너네 아버지가 너네 집에 다녀오시고 나서 이상하셨어.
네? 무슨 말씀이세요?
평소에 술도 잘 안 드시던 분이 그날 밤부터 계속 술을 드시더라. 정말 많이 속상해 보이셨어.
저는 그 말을 듣고 가슴이 철렁했어요.
뭔가 시댁에서 안 좋은 일이 있었다 싶었는데 혹시 너희 집에서 무슨 일 있었니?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닌데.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어요. 시어머니가 아버지 면전에서 하신 그 모욕적인 말씀들을 말이에요.
그날 밤도 술을 많이 드시고 나서 집에 가시더라. 평소 같으면 절대 그런 상태로 나가실 분이 아닌데 비틀거리면서 가시다가
이모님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신호를 지키지 않고 빠르게 지나가던 차에 치이셨어. 바로 응급실로 옮겨졌는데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정말 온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결국 시어머니의 그런 행동이 우리 아버지를 하늘나라로 보내게 된 계기가 된 거잖아요. 아버지가 그렇게 속상해하셔서 술을 드시게 되고 그래서 사고가 난 거라면 마음속에서 뜨거운 불덩어리 같은 게 생겼어요. 분노와 원망이 치밀어 올랐습니다. 장례를 치르는 동안 시어머니는 조문객들 앞에서 정말 슬픈 척 연기를 하셨어요.
사돈어른이 이렇게 갑자기 가시다니. 정말 안타깝네요. 우리 며느리 얼마나 슬프겠어요. 하나뿐인 아버지를.
그런 말씀을 하시면서 눈물까지 글썽이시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그 모든 게 가식으로 보였어요. 정작 아버지를 그렇게 아프게 하신 분이 이렇게 슬픈 척을 하시다니. 조문객들이
어머님도 많이 상심하셨겠어요.
라고 위로해드리는 걸 보면서 저는 마음속에서 뜨거운 분노가 치밀어 올랐어요. 저 사람이 우리 아버지를 죽게 만들었는데 저렇게 착한 시어머니 행세를 하고 있다니. 그때 저는 마음속으로 다짐했어요. 언젠가는 반드시 복수하겠다고. 아버지를 이렇게 보내신 대가를 치르게 해주겠다고 말이에요. 장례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후 며칠 동안 저는 정말 무기력했어요. 아버지 생각만 나고 그날 시어머니가 하신 말씀이 계속 머릿속에 맴돌았어요. 그런데 그렇게 슬퍼하고 있던 몇 주가 지나고 제게 기쁜 소식이 생겼습니다. 임신이었어요. 여보, 저 임신한 것 같아요.
정말 확실해?
네, 병원에서 확인해봤는데 정말이에요. 남편은 정말 기뻐했어요.
와, 정말 대단해. 우리 아기가 생겼다고?
그날 저녁 온 가족이 모인 자리에서 임신 소식을 발표했습니다. 어머니, 좋은 소식이 있어요. 제가 임신했어요. 시어머니도 정말 기뻐하시는 것 같았어요.
어머, 정말? 우리 며느리가 임신을?
축하해, 여보. 정말 기뻐. 어머니도 곧 할머니가 되시는 거예요.
어머, 그러게. 할머니라니. 정말 기다려지네.
그 순간만큼은 정말 화목한 가족 같았어요. 모두가 저와 뱃속 아기를 축하해주고 있었거든요.
이제 몸조리 잘해야겠네. 내가 잘 챙겨줄게.
시어머니의 그 말을 듣고 저는 조금 안도했어요. 임신하면 이제 좀 달라지시겠구나 싶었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며칠 뒤에 생겼습니다. 형님이 집에 놀러 오셨을 때였어요. 남편은 회사에 출근한 상태였고 저와 시어머니 그리고 형님 이렇게 세 명이 있었어요. 어머니, 거실 전등이 좀 어두워진 것 같은데요. 시어머니가 거실 전등을 보시더니 그러시는 거예요.
그러게 말이야. 전등을 갈아야겠네.
그러시더니 저를 보시면서 말씀하셨어요.
며느리야, 전등 좀 갈아줘.
저는 깜짝 놀랐어요. 임신 초기인 제게 전등을 갈라고 하시다니. 어머니, 제가 지금 임신 중이라서.
임신했다고 해서 아무것도 못하는 건 아니잖아.
그 정도는 할 수 있어.
형님이 그때 말씀하셨어요.
어머니, 제가 갈아드릴게요. 동서가 임신 중인데.
아니, 내가 해라. 임신을 핑계로 해야 할 일을 안 하면 안 되지.
저는 그 순간 정말 당황스러웠어요. 형님이 계신데도 굳이 임신한 저에게 시키시다니. 어머니, 정말 위험할 수 있어요.
뭐가 위험해? 그 정도로 약하면 어떻게 애를 낳겠어?
결국 저는 의자를 가져다 놓고 전등을 갈기 시작했어요. 형님도 밑에서 걱정스럽게 보고 계셨어요.
조심해, 동서.
그런데 전등을 갈다가 갑자기 속이 울렁거리고 괴로웠어요. 임신 초기라서 그런지 메스꺼움이 심하게 올라오더라고요. 그리고 그 순간 의자에서 떨어졌습니다.
아!
저는 그대로 바닥에 쓰러졌어요. 배를 감싸면서 말이에요.
동서야!
형님이 급하게 달려오셨어요. 그 후에 일어난 일은 정말 악몽 같았어요. 병원으로 급하게 이송되었고 의사 선생님의 진단은 유산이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아기를 지킬 수 없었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정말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우리 아기가 하늘나라로 간 거예요. 남편이 병원으로 급하게 달려왔어요.
여보, 괜찮아? 어떻게 된 거야?
남편의 얼굴은 창백했어요. 의사 선생님으로부터 유산 소식을 들었거든요.
어떻게 이런 일이? 집에서 뭘 하다가 이렇게 된 거야?
저는 말하려고 했어요. 시어머니가 전등을 갈라고 하셔서 형님이 말렸는데도 굳이 저에게 시켜서 그렇게 됐다고 말이에요. 그런데 그때 시어머니가 들어오셨어요. 시어머니는 정말 슬픈 표정을 지으시면서 말씀하셨어요.
에휴, 우리 손자가 형님이 본인이 갈겠다고 했는데도 말 안 듣고 갈더니 결국 이 사단이 났구나.
저는 그 말을 듣고 정말 충격을 받았어요. 어머니, 그게 아니잖아요. 어머니가 저한테 갈라고 하셔서.
뭔 소리야? 내가 언제 임신한 내게 그런 위험한 일을 시켰겠어?
시어머니는 정말 억울하다는 표정으로 말씀하셨어요.
아들아, 내가 그런 사람이니? 임신한 며느리한테 그런 일을 시킬 사람이니 내가?
남편은 혼란스러워했어요.
그럼 도대체 뭐가 진실이에요?
그때 시어머니가 우는 척 연기를 하기 시작하셨어요.
에휴, 우리 손자가 내가 말렸는데도 안 들어서 이렇게 됐구나.
저는 정말 기가 막혔어요. 완전히 거짓말을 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여보, 정말 아니에요. 어머니가 저한테.
그만해. 지금 이 상황에서 그런 말 하지 마.
남편은 저를 말렸어요. 저는 형님이라도 진실을 말해주실 거라고 생각했어요. 형님, 기억하시죠? 어머니가 저한테 전등을 갈라고 하셨잖아요. 하지만 형님은 어정쩡하게 대답하셨어요.
그게 좀 복잡했어. 누가 정확히 뭘 했는지.
형님, 분명히 어머니가 저한테 하라고 하셨어요. 형님도 말렸잖아요. 형님은 시어머니의 눈치를 보시더라고요.
아무튼 이미 일어난 일이니까 서로 조심하자.
결국 형님도 저를 도와주지 않으셨어요. 시어머니 편에 서신 거예요. 저는 완전히 고립됐어요. 아무도 제 편이 없었어요. 그때부터 저는 정말 화가 났어요. 너무 억울하고 분해서 잠도 오지 않았어요. 아버지도 시어머니 때문에 돌아가셨고 이제 우리 아기까지 잃게 됐는데 시어머니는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거짓말로 자신을 포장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마음을 먹었어요. 복수를 하기로 했어요. 나도 똑같이 해주기로 했어요. 거울 치료를 해주기로 결심한 거예요. 남편이 있을 때는 시어머니한테 잘하고 남편이 없을 때는 시어머니가 저한테 했던 것처럼 해주기로 했어요. 며칠 뒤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남편이 출근하고 나서 시어머니가 아침 드시려고 부엌에 나오셨어요. 반찬 냉장고에 해놨으니까 알아서 꺼내서 드세요.
뭐 상 안 차려줄 거야?
제 반찬 마음에 안 들어 하시잖아요. 알아서 차려 드세요. 입맛에 안 맞으시면 직접 해 드시던가요. 시어머니는 당황하셨어요. 제가 이런 식으로 나온 건 처음이었거든요.
내가 며느리인데 시애미 밥상도 안 차려줘?
저도 많이 힘들어요. 아기 잃고 나서 몸도 마음도 아프고. 그렇게 말하고 저는 그냥 제 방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점심때도 마찬가지였어요.
점심 언제 해줄 거야?
제가 해드려야 하나요? 어머니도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뭐라고 며느리가 시어머니 밥을 안 해줘?
어머니도 하실 줄 아시잖아요. 저만 해야 하는 건 아니죠. 시어머니는 정말 화가 나신 것 같았어요. 하지만 저는 아무렇지 않았어요. 저녁에 남편이 돌아왔을 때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줬어요. 어머니, 저녁 맛있게 드세요. 정성스럽게 상을 차려드리면서 말이에요. 어머니, 괜찮으세요? 오늘 많이 피곤해 보이세요.
아니야, 괜찮아.
시어머니는 어리둥절해 하셨어요. 낮에는 그렇게 차갑게 굴더니 남편 앞에서는 또 다른 사람이 되는 제 모습을 보면서 말이에요. 여보, 오늘 어머니 많이 힘들어 보이시네. 몸은 괜찮으세요? 다음 날도 똑같이 했어요. 어머니, 청소도 알아서 하세요. 제가 하는 거 마음에 안 드실 테니까.
뭐 청소를 내가 하라고?
네, 어머니 기준에 맞게 하시면 되잖아요. 점심때는 더 심하게 했어요. 시어머니가 밥을 퍼서 드시려고 하시는데 제가 그 반찬들을 다 가져가서 싱크대에 버려버렸어요.
어머, 이게 뭐야?
아, 어머니 입맛에 안 맞으실 것 같아서요. 혼자 알아서 입맛에 맞게 해드세요. 시어머니는 정말 화가 나셨어요.
이 나쁜 년이 아들한테 일러야겠어.
그리고 정말로 남편에게 이르셨어요.
아들아, 내 와이프가 나를 정말 못되게 대한다.
네, 무슨 일이에요?
밥도 안 해주고 청소도 안 하고 반찬도 다 버려버리고. 이게 며느리가 할 짓이야?
남편이 저에게 물어봤어요.
여보, 정말 그렇게 했어?
저는 또 연기를 했어요. 어머니, 정말 억울하다는 표정으로 시어머니를 바라보면서 말이에요. 제가 해드린 반찬이 입맛에 안 맞아서 다 버리셔서 제가 다시 해드리고 장을 봐왔잖아요. 어머니, 조금만 기다리세요. 제가 지금 차려드릴게요. 그러면서 부엌에서 바쁘게 움직이는 척했어요. 남편은 제 말을 믿었어요.
엄마! 안 사람이 몸도 안 좋은데도 이렇게까지 해주려고 하는데 왜 그러시는 거예요? 정말?
시어머니는 정말 기가 막힌 표정이셨어요. 본인도 당해보니까 기분이 어떤지 아시겠죠? 이제 시어머니도 제가 그동안 어떤 기분이었는지 알게 됐을 거예요. 거울 치료였어요. 똑같이 돌려드린 거였어요. 그렇게 몇 주 동안 거울 치료를 계속했어요. 시어머니가 저한테 했던 것들을 똑같이 되돌려드렸거든요. 그런데 제가 한 가지 더 준비한 게 있었어요. 몰래 카메라였어요. 시어머니와 둘이 있을 때 대화를 녹화하기 시작했거든요. 시어머니의 진짜 모습을 남편에게 보여주려고 말이에요. 어느 날 시어머니가 정말 화가 나서 본색을 드러내시는 순간이 왔어요.
이 못된 년이 내가 뭔데 나한테 이런 식으로 해.
어머니, 제가 뭘 잘못했나요? 정말 모르겠어요.
뭐, 감히 시어머니한테 대들어?
어머니, 저는 대든 적이 없어요. 그냥 정성껏 해드리려고 했는데.
시집온 주제에 건방져.
어머니, 제가 뭘 잘못했는지 정말 모르겠어요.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그 대화가 다 녹화됐어요. 제가 정말 억울하고 착한 며느리처럼 보이도록 연기했거든요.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이 왔어요. 어머니, 정말 궁금한데 저한테 왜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너 같은 못 배운 년한테는 이렇게 해야 정신을 차리지. 남편한테 고자질이나 하고.
그리고 어머니, 예전에 왜 임신했을 때 전등을 갈라고 하신 거예요?
그래, 내가 시켰어. 임신했다고 해서 아무것도 안 할 순 없잖아.
바로 그거였어요. 시어머니의 진짜 속마음과 과거 일에 대한 자백이 다 드러난 거예요. 그날 저녁 남편이 돌아왔을 때 저는 그 영상을 틀어줬어요. 여보, 이거 좀 봐주세요. 남편은 영상을 보면서 점점 표정이 굳어졌어요. 시어머니의 진짜 모습이 적나라하게 드러나고 있었거든요.
엄마가 정말 이런 말을 했어?
네, 매일 이런 식이었어요. 남편은 정말 충격을 받은 것 같았어요. 그리고 이것도 들어보세요. 임신 중에 전등을 갈라고 했다는 자백 구분을 들려줬어요. 남편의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엄마가 정말 당신한테 전등을 갈라고 했다고?
네. 그래서 우리 아기가.
남편은 그 순간 정말 화가 난 것 같았어요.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엄마가 어떻게?
다음 날 집안이 발칵 뒤집혔어요. 남편이 형님한테 연락해서 시어머니를 모셔달라고 부탁했거든요.
형님, 엄마를 모셔가 주세요. 더 이상 같이 살 수 없을 것 같아요.
하지만 형수님이 기절초풍하셨어요.
뭔 소리야? 나도 그동안 많이 당해서 절대 그건 못해줘. 정말 못해.
형수님도 시어머니 때문에 힘들어하셨던 거였어요. 결국 시어머니는 요양원에 모시게 됐어요. 남편도 시어머니의 이중성에 정말 치를 떨었나 봐요.
미안해, 여보. 내가 몰랐어. 엄마가 그런 분인 줄은.
괜찮아요. 이제 알았으니까요. 드디어 우리만의 진짜 신혼생활이 시작됐어요. 시어머니가 없으니까 정말 자유로웠어요. 로맨틱한 분위기에서 파스타도 만들고 스테이크도 구워서 둘만의 행복한 시간을 보냈어요. 그렇게 몇 달이 지나고 또 다른 기쁜 소식이 있었어요. 두 번째 임신이었어요. 임신 사실을 남편에게 알리려던 바로 그날, 문이 열리면서 남편과 시어머니가 집에 들어오는 거예요.
여보? 어머니는 왜?
시어머니는 음유한 미소를 지으시면서 핸드폰을 꺼내셨어요. 그리고 뭔가를 틀기 시작하셨어요. 하지만 시어머니가 또 다른 녹음을 틀기 시작하셨어요. 이번에는 저와 시어머니가 둘이서 대화하는 내용이었어요. 제 목소리가 정말 차갑게 들렸어요.
어머니도 이제 당해보시니까 어떠세요? 속상하시죠?
얘야, 왜 이렇게까지 나한테 그러니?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잘못하신 거 많죠? 저한테 하셨던 것처럼 똑같이 해드린 거예요.
그래도 시어머니인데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않니?
왜 안 돼요? 어머니가 저한테 하셨던 건데!
시어머니는 정말 슬프고 억울한 목소리로 대답하고 계셨고, 저는 정말 차갑고 악독하게 들렸어요. 그 녹음에는 제가 시어머니를 괴롭히는 모습만 담겨 있었고, 시어머니는 마치 일방적으로 당하는 피해자처럼 편집되어 있었어요. 남편은 불같이 화를 냈어요.
당신도 엄마랑 똑같았어?
여보, 그게 아니라.
당신도 똑같은 사람이야. 엄마는 그동안 요양원에 계시면서 죗값을 치렀어.
여보, 들어보세요. 어머니가 먼저.
둘 다 똑같아. 죄가 상쇄된 거 아니야?
저는 그때 임신 사실을 말했어요.
여보, 저 임신했어요. 우리 아기가 또 생겼어요.
그래서
만약에 어머니가 다시 오시면 우리 아기 또 잃을 수도 있어요. 저랑 우리 아기, 그리고 어머니 중에서 선택해주세요.
남편은 잠깐 고민하더니 이렇게 말했어요.
엄마가 이제는 그런 일 안 하겠다고 하셔. 다시 같이 살자.
여보?
둘 다 한 번씩 그랬으니까 이제 서로 용서하고 잘 지내면 되잖아.
저는 정말 기가 막혔어요. 이 멍청한 효자가 뭘 모르고 있는 거예요. 시어머니는 우리 아버지를 죽게 만들었고 우리 첫째 아기도 죽게 만들었어요. 그런데 제가 몇 주 동안 똑같이 해드린 것과 죄가 상쇄된다고요?
여보, 정말 그렇게 생각해요?
응. 이제 다시 시작하자. 가족이니까.
저는 그 순간 마음을 정했어요. 이 사람과는 더 이상 살 수 없겠다고. 우리 아기를 지키기 위해서라도 이혼을 해야겠다고 말이에요.
알겠어요. 그럼 여보는 효자니까 평생 어머니와 행복하게 사세요.
뭔 소리야?
저는 미련 없어요. 이혼해요.
남편은 어이없다는 표정이었어요.
이혼! 이게 무슨 이혼 사유야?
충분한 사유라고 생각해요.
난 이혼 못해줘. 그런 이유로는.
결국 저는 짐을 싸서 집을 나왔어요. 친구네 집에 머물면서 이혼 소송을 준비하기로 했어요. 더 이상 그 집에서 그 사람과 살 수는 없었거든요. 아버지도 시어머니 때문에 하늘나라로 가셨고 첫째 아기도 잃었어요. 이제 둘째 아기만큼은 절대 잃을 수 없었어요. 시어머니와 그 시어머니만 바라보는 남편. 저는 그들과는 다른 삶을 살고 싶었어요. 아버지가 저를 혼자 키우시면서 보여주셨던 그 사랑처럼 저도 우리 아기를 혼자서라도 끝까지 지켜내고 싶었어요. 진짜 새로운 시작을 위해서 말이에요. 이제 정말 끝이에요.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